안녕하세요. 가장 큰 부동산입니다. 오늘 소개할 물건은 청양군 남양면의 토지를 소개하겠습니다. 이 토지 면적은 구백팔 평이에요. 구백팔 평이고 용도 지역은 어, 계획관리지역입니다. 계획관리지역이고 지목은 전입니다. 전인데 여기가 평평하게 이렇게 에, 토지를 만졌어요. 그래서 논으로 사용하셔도 되고 어, 그렇습니다. 지금 집하고 이거 전체적으로 음, 나왔는데요. 집하고 이 땅하고 해서 어, 총해서 천사백사십삼 평이에요. 어, 총에서는 이게 사억 오천, 어, 여기 토지만, 이 토지만 이 비닐하우스까지 해가지고 어, 구백팔 평입니다. 요것만은 일억 오천에 판다고 지금 나왔습니다. 어, 그런데 어, 이 토지를 먼저 팔지 집을 먼저 팔지는 않는다고 합니다. 예, 이렇게 돼 있고 버스 정류장이 이 앞에 있고요. 어, 어, 그렇죠. 또 비닐하우스가 이 땅에 있어요. 그 비닐하우스가 앞에 있어 가지고 어, 한번 보겠습니다. 비닐하우스가 상당히 단단하게 아, 잘 만들어졌어요. 한번 보겠습니다. 어, 비닐하우스가 이렇게 안에 있는데요. 어, 한번 보겠습니다. 어, 이중 하우스네. 이중 하우스라 뭐 하회 하셔도 되고 버섯재배 하셔도 되고 다 좋습니다. 여기는 물탱크까지 이렇게 있고요. 안에 보겠습니다. 비닐하우스, 아우 이게 풀 보세요. 어, 이분이 이제 하기 싫어서 이렇게 내놓은 물건 같아요. 농사 짓기 힘들고 그러시니까 하우스 좋죠. 여기 물 자동으로 줄 수 있는 이렇게 스프링클러까지 아, 만들어 있습니다. 좋죠. 이거 한 오십 미터 이상은 되겠죠? 백 미터는 안 되겠죠? 이 정도 하우스면 이렇게 좋은, 요거 질락에도 아마 천만 원은 달라고 할 겁니다. 네, 이 정도 요즘 질락에도 비용 많이 들어가더라고요. 이렇게 돼 있고, 여기는 예, 청양 버스터미널까지 한 십삼 킬로미터, 그리고 청양에 고속도로 아이씨가 어, 생겼어요. 그래서 청양에 고속도로가 다닙니다. 어, 거기까지는 한 사, 오 킬로미터 이렇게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농협 하나로마트, 맛집, 카페 여기 오 킬로미터 정도 됩니다. 그리고 버스 정류장은 여기 바로 앞에 있습니다. 바로 앞에. 네, 영상 보시고 청양에 여기는 혐오시설이 없네요. 혐오시설 안 보입니다. 철탑도 안 보이고 어, 축사도 안 보이고 어, 안 보입니다. 있을 수는 있는데 안 보입니다.
예, 영상 보시고 마음에 드시면 오시기 바랍니다. 저희 부동산 위치는 서산시 부춘 일로 이십에 위치하고 있고요. 서산 부영아파트 내비치고 오시면 되겠습니다. 사무실 뒤편에 공영 주차장이 위치하고 있어요. 공영 주차장에 주차하시고 저희 사무실 방문하시면 편안하게 이용 가능합니다. 부동산 물건 접수 환영하고요. 물건 주시면 저희가 달려가겠습니다. 예, 오늘 또 승리하는 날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